경매스쿨 현미경의 여미입니다.
치호입니다.
치우님, 요즘에 농취증 받기가 엄청 까다로워졌죠.
이게 까다롭다고 하면 좀 까다로운 건데 기본적으로 농취증에 대한 생각이 내가 이거를 받으면 소유권을 이전하고 못 받으면 소유권을 이전 못하고 뭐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니까 더더욱이나 초보자들 입장에서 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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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요즘에는 우스갯소리로 낙찰받는 것보다 농취증 받기가 더 어렵다고 어, 그런 말도 하더라고요.
그렇지. 조금 대비 없이 나가면 어찌됐건 어려움을 안 겪을 수는 없다라고 봐.
음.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유튜브 상에서 농취증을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농취증을 못 받는 분들이 있어요.
그렇지. 농취증을 못 받을 때는 나름대로 이유가 있을 거야.
그렇죠. 그래서 농취증을 못 받게 되면 어떤 식으로 조치를 해야 되는지 방법을 좀 아셔야 될 필요성이 있는데요. 왜냐하면 농취증을 못 받으면 보증금 못 쓰라고 이렇게 경매정보지에 적혀 있잖아요.
그렇지.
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내가 농취증을 신청을 했는데, 어, 받지 못했다. 그래서 보증금이 날리게 됐다. 이런 상황이 됐을 때 어떻게 조치를 해야 되는지 오늘은 그 부분에 대해서 실제 사례로 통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실제로 보증금을 뜯겼나?
제가 알기로는 조금, 네, 뜯긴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번 보자고.
네, 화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지금 지적도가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예, 빨간 부분이, 음, 이 빨간 부분이 지금 경매에 나온 토지고요. 총 다섯 필지입니다. 이 필지 하나, 둘, 그리고 요 조그만 셋, 넷, 다섯 개. 이 다섯 개 필지인데, 어, 이 전체가 지금 정-, 일괄 경매로 경매로 나왔거든요. 그런데 보시면 알겠지만 이 빨갛게 네모난 점선이 있는 부분, 이 부분이 지금 건물이거든요.
음.
이것 때문에 지금 농취증 반려 처분이 나온 상태예요.
이것도 조금 보기에 따라서 좀 어폐가 있네. 왜 그러냐면 이게 확실하게 농지 안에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조금 옆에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원상복구 계획서라도 좀 받고 조금 융통성을 부릴 수가 있을 텐데 이거를 반려 처분을 했단 말이야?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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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적도상에서 이렇게 보면 그럴 수도 있는데 한번 사진상으로 한번 볼게요. 자, 사진을 보시면, 어, 이게 위성사진인데 이쪽 필지, 그 다음에 이렇게 된 필지예요. 잘 안 보이실 것 같아서 다음 화면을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렇게 여기 한 필지, 그리고 여기 한 필지, 그리고 나머지 작은 필지들인데, 아까 그 지적도상에서는 이 건물 한 켠만 조금 이렇게 넘어온 걸로 보이거든요.
음.
그런데 실제상으로 보면 거의 뭐 한 삼분의 일 정도가 지금 콘크리트로 덮여 있어요, 바닥이.
음.
그리고 이쪽 부분도 거의 한 어, 사분의 일 정도가 지금 콘크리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담당 공무원 입장에서는 어, 또 여기가 농림지역이거든요. 농림지역이고 농업진흥구역이기 때문에 농취증을 내줄 때 이게 온전한 농지로 쓰이고 있지 않아서 농취증을 바로 내주기에는 조금 부담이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일단은 농림지역하고 농업진흥구역 같은 경우에는 아무리 농지로 잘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일단은 색안경을 끼고 볼 수밖에 없잖아.
음, 그렇죠. 예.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농취증을 신청했는데 반려가 됐습니다. 반려 사유는 아마 그러겠죠. 어, 이 부분, 이 불법으로 전용된 부분이 있기 때문에 농취증을 내줄 수 없다. 이런 식으로 반려 처분을 받았을 거예요.
그렇지. 뭐 저 콘크리트 같은 부분 같은 경우는 까면 되는 거고, 그런데 건물을 부수기에는 내 건물도 아닌데 조금 부담이 되지.
음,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혹시라도 이렇게 농취증이 반려되는 상황이 나오게 되면 어떤 식으로 대처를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화면을 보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이렇게 첫 번째로 농취증 반려 처분이 나게 되면요. 일단은 매각허가 결정기일 연기 신청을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 농취증 그 신청하고 농취증 처리 기간이 최대 십사 일로 늘었거든요. 최대 십사 일로 늘었기 때문에 매각허가 결정기일은, 어, 칠 일입니다. 칠 일 안에 농취증을 제출하지 못하면 매각허가 불허가 결정이 나기 때문에 바로 매각허가 결정기일 연기 신청을 일단은 가장 먼저 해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어, 여기 세 번째 보시면 농지 복구 계획서를 작성하셔야 됩니다. 농지 복구 계획서라는 거는 아까 불법으로 전용된, 예, 그 건물이라든가 또는 콘크리트, 이거를 내가 농지로서 복구를 하겠다. 그 부분에 대한 계획을 작성하시고 이걸 제출하셔야 돼요. 이걸 제출하고 농지취득 자격증명을 같이 재신청하셔야 됩니다.
이 농취증 반려 처분 사유서를 보면 어떤 부분 때문에 농취증이 나가지 않는다 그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보면서 꼼꼼하게 보완 작성 서류를 만들면 아마 농지 복구계획서가 들어가면 웬만하면 농취증이 나올 것 같아.
그렇죠. 근데 그 담당 공무원에 따라서 조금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이 있어요.
그렇지.
이거를 원상복구를 해야 농취증을 내주겠다.
그런데 내게 아닌데 어떻게 내가 원상 복구를 지금 할 수가 있어.
그렇죠. 상식적으로 나는 낙찰자의 입장이지, 최고가 매수 신고인의 입장이지, 내가 실질적으로 소유자는 아니거든요.
그렇지.
네. 소유자가 되기 위해서는 농취증을 받아서 소유권 이전을 해야 그때 소유자가 되는 부분인데, 농취증을 주지 않고, 어, 내가 소유권이 없는 상태에서 형질 변경된 부분을 원상복구해라. 이건 맞지, 맞지 않는 말이죠.
일반적으로 우리가 농지 복구 계획서를 내서 그래 그 계획대로 이루어지면 음. 우리가 농취증을 주겠다. 그래서 그렇게 농취증을 받아서 소유권을 이전하면 농지 복구 계획서에 나와 있는 기간 내에 보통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야.
그렇죠.
그 기간 내에 농지를 복구하기만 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 문제는 그 안에 복구가 안 되는 경우가 또 있어.
그렇죠.
그건 나중에 이야기하더라도 일단은 복구 계획서가 들어가면 웬만하면 농취증을 내주는 게 판례에 일관된 입장인 것 같아.
그렇죠. 그래서 제가 그 판례도 준비해 왔습니다. 자, 여기 화면을 보시면 농취증 대법원 판례라고 해서 부산고법 이공공누 일칠구일 이 판례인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경매 절차를 통하여 위 토지를 낙찰받기 위하여 농지 취득 자격증명을 발급받으려는 자는 위 토지를 낙찰받아 소유권을 취득하기 전에는 원상회복 등의 조치를 할 아무런 권한이 없으므로 그에게 형질 변경된 부분의 복구를 요구한다는 것은 법률상 불가능한 것을 요구하는 것인 점. 그렇죠. 소유권이 지금 없는 상태에서 형질 변경을 요구했다는 것은 법, 법적으로 불가능하다는 것을 지금 이제 판사가 얘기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농작물의 재배가 가능한 토지로 원상복구된 후에 농지취득 자격증명의 발급이 가능하다는 피고의 처분 사유는 적법한 것이라고 할 수 없다.
자, 이 판례가 사실상 농취증에 관해서는 거의 뭐 성경에 가까운 그런 판례인데 이 판례가 나온 배경이 좀 있어.
음,
이 배경만 조금만 생각을 해보면 논리상으로 이 판례가 얼마나 정확하다라는 걸 알 수가 있어.
음, 음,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게. 내가 만약에 어딘가에 돈을 빌리고 내 농지에 무허가 뭐 창고를 하나 지었다고 봐.
음,
그런데 이자를 제대로 내지 못해서 경매 법원에 들어갔고 또 낙찰자가 나오게 되면 그 낙찰자 입장에서는 이 창고 때문에 소유권을 이전하지 못한다라는 이야기가 돼.
음. 그렇죠.
그렇게 되면 불법을 저지른 원래 소유자를 보호하는 꼴이 돼버린단 말이야.
그렇죠. 그러면 안 되죠.
그리고 또 경매 법원에서는 소유권 이전할 수 없는 물건을 경매 등록한 것이 됐기 때문에 누구도 이 부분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가 없어.
음,
그런데 이 판례가 나온 이후로부터 아, 원상 복구 계획서만 넣으면 내가 소유권을 이전하고 나서 원상 복구하겠다. 그것만으로도 농취증을 내줘라. 뭐 이런 이야기이기 때문에 이 이후에 농취증 판례가 없어.
음. 자, 그러면 이 토지를 낙찰받으신 분은 어, 어떤 식으로 대응했는지 한번 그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원래 원칙적으로는 어, 농취증 반려 처분을 받았으면 매각 허가 결정기를 연기 신청하고 다시 농취증을 신청을 해서 농취증을 받은 다음에 소유권 이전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지금 이분께서는 약간 패착이 있었어요. 그 부분을 한번 꼬집어 보겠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 어, 이 낙찰받으신 분이 농취증을 못 받았어요. 반려처분을 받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원래는 매각기일 연기 신청을 한 다음에 다시 농취증을 신청하고 매각 허가 결정을 받아서 소유권 이전을 하는 게 맞는데, 이분은 바로 그냥 매각 불허가 신청을 해버린 거예요. 왜냐하면 보증금을 돌려받으려고.
악수구나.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법원에서는 보증금을 반환해줄 이유가 없거든요. 왜냐하면 농취증을 못 갖고 왔기 때문에.
칠 일 이내에 제출을 해야 되는데 매각 결정 연기 신청을 하지도 않았고.
그렇죠. 그래서 그런 상태에서 결국에는 매각 불허가가 나버렸습니다.
음.
네, 매각 불허가가 났고 보증금은 어, 돌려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 사건은 지금 다시 진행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돼버린 거죠.
이게 보기에는 간단한 것 같은데 이게 엄청 꼬였네. 처음에 저 반려 처분 난 그 이후의 상황을 잘못 판단한 것 같아.
그렇죠. 음.
내가 볼 때는.
그렇죠. 이게 과정을 잘 선택하셔가지고 진행하셨어야 되는데, 약간 그냥 제 생각에는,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여기저기 흩어져 있는 지식을 약간 짜집기식으로 해서 대응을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반려 처분이 나오니까 돈이라도 지키자.
음, 음,
여기에 포커스를 맞았는데 또 다른 사람 이야기를 들어보면 아니다. 그거 농취증 나올 수 있다. 이 얘기를 하다 보니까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다가 시간만 딱 지나가 버리니까 이게 돈이 날아간 그런 케이스가 아닌가 싶어.
그렇죠. 음, 그렇죠. 그래서 이분께서는 지금 어, 농지 취득 자격증명을 발급하는 그 기관의 행정소송을 지금 진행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일단은 법원에서는 지금 계속 진행을 해버리는 상황이고, 또 행정소송을 하게 되면 그 기간이 또 워낙 길어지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어떻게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행정소송을 한다고 하더라도 이게 실익적인 부분에 있어서 이 상황에서는 행정소송을 이기면 또 뭐 할 거야?
만약에 행정소송을 이겨서 농취증이 나왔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그건 모르겠어. 왜 그러냐면 이게 예를 들어서 이 경매 물건의 사건이 딱 정지돼 있는 상황이라면 모르겠지만 지금 정지돼 있는 상황이 아니라 계속 흘러갈 거 아니야.
네. 음, 그렇죠.
불허가 결정이 나왔으니까 다시 또 경매 법원은 새로운 낙찰자를 또 찾으려고 할 것이고.
음, 그렇죠. 만약에 행정소송을 승소를 해서 농취증을 받았다. 그러면 이미 이게 불허가 결정이 나버렸기 때문에 그 농취증 받았다고 해서 이 법원에 농취증을 제출한다고 해서 소유권 이전이 되는 게 아니거든요. 이미 불허가 난 사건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조금 안타깝지만 농취증 신청을 입찰하기 전에 했었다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조금 그런 아쉬움이 좀 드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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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네요. 아, 오늘은 어, 농취증 그 반려 신청이 난 이후에 그 다음에 어떤 식으로 어떤 절차를 가지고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내 보증금을 지킬 수 있, 있는지, 또 어, 소유권 이전을 할 수 있는지 그런 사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는데요.
정보를 좀 제대로 알고 좀 활용을 하는 어, 그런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짤막짤막한 지식은 어떤 때는 도움이 될 때가 있지만 또 어떤 때는 이 짤막짤막한 지식 때문에 이게 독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더라고요.
음. 그렇죠. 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